설들 잘 세셨습니까? 여기는 구구갤러리. 지금은 팔순청춘 함섭 전시가 열리고 있는 구구갤러리입니다. 역시나 로보트들이 지키고 있고요. 자, 팔순청춘 함섭초대전 함섭 작품 베스트 31, 베스트 31 since 1992. 자, 먼저 풀 샷 보여드렸고요. 함섭 작가는 80살이세요. 함섭 작가를 주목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화가 아니지. 저기 뭐 한지로, 닥종이를 이용한 한지로, 한지의 세계와 오방색 칼라를 갖고 전 세계를 주름 잡으셨던 작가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해외에서도 유명한 작가이신데 작품 좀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 작품은 2000년 작품이에요. 이거 함섭 작품 같지 않은 작품. 아마 작가님 이거 다시 하라고 하시면 잘 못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 그림에서 갖고 왔습니다. 60호 2002년작. 제목은 Daydream. Daydream이고 3천만 원입니다. 너무 탐나는 작품이에요. 자, 메인! 요 그림. 네, 뭐 함섭 작가 작품 중에서도 좀 더 화려하고 좀 더 심플한 작품이에요. 100호예요. Once Hometown. 2014년작이에요. 제가 보기엔 2014년도 작품 에너지가 그때가 되게 좋으셨던 타이밍 같아요. 그래서 작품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정돈도 잘 돼 있고 깔끔하고 에너지도 좋고 색도 예쁘고. 그래서 2014년께 지금 저희 구구갤러리에서는 한 대여섯 점이 있어요. 이런 면 처리 같은 거 보세요. 섬유의 느낌 잘 났고 오방색 기본적으로 오방색을 쓰신 거 잘 나타났고 100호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2002년, 2020년도 작년 작품 중에서 조금 심플하게, 제가 심플한 거하고 정돈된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톤으로 보여주는 게 있고, 여기 6호 뭐 이런 거 소장됐고요. 여기도 하나 소장된 게 있고 6호 정도 이렇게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 어떻게 보이세요? 어떻게 보면 탱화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제일 오래된 그림이에요. 1992년도. 꽤 여러 사람들이 굉장히 편안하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보실게요. 이건 이제 아마 합판 같은 데다가 해서 종이가 지금 벽화처럼 들러붙었어요. Being enraptured.
요 작품 92년도 보기 힘든 겁니다. 30년 묵힌 거예요. 함섭 선생님 작품은 묵힐수록 더 가치가 나오는 작품들이죠. 익어간다고 하죠. 자, 여기 10호짜리 하나 더. 요 작품도 제가 Once Hometown인데 요거 2017년 작품이에요. 요거 보세요. 10호인데 500만원. 아, 요 작품 아주 좋아하는 제가 작품 중에 하나예요. 자, 여기 6호 두 개가 더 있어요. 요 소장되었고, 여기도 소장되었고. 자, 2관으로 가볼게요. 자, 함섭 작가 작품은 잘 보셔야 합니다. 자, 요거 100호. 아, 요건 좀 묵직하고 massive한 맛이 있죠. 요 작품은 몇 년도? 2018년 작품이에요. Once Hometown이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 종이에서 우러난 색상이 그대로 세월의 흐름 속에서 이렇게 우러나오는 거예요. 함섭 작가의 작품은 아우름 기법이란 게 있어요. 자, 종이를 다 해체해 가지고 그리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집어 던지듯이 막 솔로 이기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해체한 걸 다시 재생산하는 작업을 하시는데 참 독특한 거예요. 그래서 해외에서 이런 거는 스페인 같은 데서 되게 인기가 좋은 작품이죠. 자, 여기는 20호짜리들이 19년, 16년도, 여기 18년도 이렇게 해서 20호짜리들이 여기 세 점이 전시되어 있고, 자, 아까 내가 2014년 거 주목하라고 했는데 여기 두 작품이 2014년도 작품이에요. 어떻게 보면 연작 시리즈 같이 나와 있는데 톤이 좀 비슷하죠. 여기에는 또 한글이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작품들 같은 경우는, 요 작품은 이제 Once Hometown 2014년 작품인데, 요거는 이제 제가 플랜카드를 만들 때 썼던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보면 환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함섭 작가 작품은 해외 홍보대사관, 각 대사관 홍보 문화재단이나 홍보위원회 이런 쪽에서 많이 소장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하나 더 보세요. 이 작품도 되게 재밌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조금 어둡게 해서 보여드리는데 더 잘 보이려고 날르지 않아서. 이거 Daydream이에요. 2000년작이에요. 이것도 20년 된 작품인데 이것도 거의 벽화처럼 나무 합판에다가 종이를 붙인 거예요. 닥종이를 이용한 걸 붙였는데 맞대려도 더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합판하고 맞대려가 일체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재밌는 작품이에요. 이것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자, 요 방은 2020년도 방. 조금 낮췄어요.
신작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2021년 2월이니까 2020년도면 작년에 한 건데 뭐 거의 신작들이죠. 이건 어디서 노출되지 않은 거. 요거 10호짜리 요거랑 요것도 10호. 인물이 있는 것 같은 요 10호짜리 두 개는 약간 달라요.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 조금 난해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컴플렉스한데, 제가 포인트로 잡았던 거는 여기 오방색의 한지를 깔끔하게 정돈해서 약간의 복잡할 수 있는 걸 눌러줘. 그래서 그 눌러진 포인트가 좋아서 이 작품을 가져오게 됐죠. 자, 여기는 신방이란다. <laughs> 네, 신작방이었고, 자, 요쪽에는 바깥에 보이는 풍경들. 자, 여기도 이제 작가방에 있는 거. 요거도 멋있죠. 백호인데 옛 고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남령 남자 같기도 하고, 요 작품도 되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작품이야. 맞대일 하나 보여드릴까요? 입체감 있는 거. 입체적이죠? 그러니까 작가님은 그림을 그리는 그림이 아니에요. 요거는 10호, 2019년 10호. 여기는 소품으로 1호짜리 4개. 1호짜리 70만원. 그냥 가져가세요. 자, 이거 여기 10호 먼저 하고 마지막 할게요. 여기 10호짜리도 뭐 구름에 뭐 푸른 하늘, 옥빛 이런 식으로 19년 함섭 작품이 있고요. 자, 이 작품 한번 보세요. 이 작품은 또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게 2000 몇 년도지? 17년도 작품이고 2018년도 마이애미 아트 페어의 표지 모델이 초대장에 쓰인 작품이에요. 60호짜리고 3천만 원. 엄청난 작품이에요. 이건 히스토리가 완벽하게 남아있는 작품이고, 잘못하면 제가 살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함섭 작가를 왜 주목해야 되냐면, 그림을 소장할 때 소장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기 마음이 동해서 작품을 구매하는 게 그게 첫 번째겠죠. 두 번째는 그게 소장의 가치가 있느냐. 세 번째는 투자의 가치도 있느냐. 이 작가 함섭 작가는 분명한 건 마지막 세 번째 정도 투자의 가치도 엄청나게 좋은 작가예요. 호당 50밖에 안 하거든요. 80 작가고 그레이드가 있는 작가가, 주변에서 우리 호당 50만원 하는 작가들은 좀 볼 수 있어요. 그래도 일가를 이뤘지만 함섭 작가보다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함섭 작가가 제가 기준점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작품가도 착하고 경쟁력도 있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함섭 작가를 주목하셔야 돼요.
저는 갤러리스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좋은 작품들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함섭 작가의 전시는 언제까지? 2월 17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디로 오세요? 구구갤러리로 오세요.